오늘은 제가 좀 신경 써서 전해드릴 소식이 있는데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원펀맨이에요. 미라지 엔터테인먼트에서 블루레이 발매로 제작하고 있는 원펀맨의 제노스 역이죠. 민승우 성우님께서 열연해주고 있으시답니다. 와, 민승우 성우님! <laughs> 와, 와, 와. 네, 팬의 마음으로. <laughs> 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이 제노스 민승우 성우님의 인터뷰를 하고 싶었는데요. 제가 지방에 내려와 있는 관계로 목소리를 담을 수는 없었고요. 인터뷰를 제가 직접 전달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아쉽죠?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민승우 성우님께 정말 흔한 <laughs> 질문을 하나 드렸거든요. 제노스 대사 중에 기억나는 게 있으시다면? 이라고 여쭤봤더니 제노스가 워낙에 멋지고 매력적인 캐릭터라서 준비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셨대요. 그래서 사이보그인, 이걸 민승우 성우님처럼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사이보그인 제노스의 특징과 성격과 멋을 나타내는 이 대사가 캐릭터의 첫 등장 대사이고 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목표물 포착.
이라고 하셨어요. <laughs> 이런 느낌이겠죠? 하나도 안 똑같죠? 아, <laughs> 죄송합니다. 목표물 포착! 오! 그리고, 소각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제노스의 대표 기술이라고 해요. 소각. 오, 멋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라고 하시는데요. 선생님! 이런 느낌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극중에 가장 많이 나오고 매화 나오는 대사인데, 이것도 민승우 성우님처럼 해야겠죠?
매화 나오는 대사인데 상황마다 같은 대사를 다른 감정, 다른 느낌으로 표현하는 이시카와 카이토 성우님의 연기를 들으면서 저도 모든 선생님을 느낌 없이 치는 대사가 되지 않도록 신경 쓰다 보니까 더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하나도 안 똑같네요. <laughs> 아, 어떡해. 죄송합니다. 저 이렇게 민승우 성우님의 성대모사가 안 되네요. 네. 어떻게 하시죠? 약간,
더 기억에 남습니다.
뭐 이런 느낌인가? <laughs> 힘드네요. 네. 민승우 성우님께 이 대사들 소각이랑 아까 그 선생님 목표물 포착 이렇게 들어본다면 굉장히 행복할 것 같네요. 꼭 찾아서 한 번씩 들어봐 주세요.
오버 더 라디오.